우와. 우와.
오늘 메뉴는 된장찌개와 삼겹살이다. 된장찌개는 애호박이랑 파, 두부를 넣는다. 집 근처에 미나리 삼겹살집이 있는데 항상 만석이라 조합이 궁금했었다. 오늘은 궁금증을 해결해 보기로 한다. 미나리를 먹기 좋게 잘 썰어 그릇에 담는다. 고기기름에 볶인 미나리는 특유의 쓴맛과 향이 없어지고 입안을 개운하게 해준다.
맛있다, 이거 훨씬 더.
삼겹살을 죄책감 없이 먹을 수 있는 꽤 좋은 방법이다. 오늘도 맛있게 저녁을 먹었다. 열심히 다이어트해서 7kg 정도를 뺐다가 야금야금 다시 살이 찌고 있다. 그래서 탄수화물을 먹지 않기로 다짐한다. 닭가슴살과 상추, 바나나, 체다치즈를 한 접시에 담아 먹는다. 아메리카노도 같이 준비한다.
먹는 거야.
체다치즈가 녹으면서 생각보다 꽤나 맛있게 먹었다. 시장에서 제주 흑돼지 뒷다리를 두 근 사왔다. 영상을 찍지는 못했지만 파마늘 간장 베이스에 당근만 조금 넣었다.
동이도 좋아하겠는데?
쌈 싸 먹어도 되고 이렇게 야채처럼 해서.
되도록 야채 위주로 섭취하려 한다.
좀 줄까?
응.
흰쌀밥에 슥슥 청국장 비벼 먹으면 꿀맛이지만 끝끝내 나는 밥을 먹지 않았다. 몸무게 앞자리 숫자가 바뀐 터라 작심삼일이 될지언정 당장은 탄수화물을 멀리해야 한다고 다짐하는 하루였다. 1일 1식을 하면 자유식을 먹을 수 있다기에 오늘 하루 해보기로 했다. 오늘 저녁은 내장탕이다. 아들은 최애 미역국을 끓여준다. 소고기 볶다가 불린 미역을 넣고 볶는다. 마늘 한 덩이를 넣고 국간장 2스푼, 멸치액젓 1스푼으로 간을 맞춘다. 어제 킵해둔 쌀뜨물을 꺼낸다. 그리고 자작하게 부어준다. 어머니의 은혜를 받은 한우 특 내장탕이 며칠 전 집에 도착했다. 남편과 함께 먹을 생각에 잔뜩 기대 중이었는데 사정이 생겨 혼자 먹게 되었다. 이미 두 봉지를 해동한 터라 모두 냄비에 담는다. 맛의 업그레이드를 위해 마늘 한 덩이를 추가한다. 미역국에 남은 쌀뜨물을 마저 넣는다. 끓어오르면 작게 자른 두부와 대파를 넣고 마무리한다.
배고파.
내장탕도 물을 추가한다. 불린 당면을 넣기 위해서다. 두부와 대파를 넣고 한 소끔 끓인다. 이제 아들 저녁도 완성이고 내 저녁도 완성이다. 소맥도 만든다. 무알콜 맥주와 소주의 만남이다.
와. 와, 맛있다.
이거 친구들이야. 이거 친구들이야.
친구들이야? <gasps> 우와, 친구들 데려왔구나, 주원이가.
이거 안녕.
친구들 안녕. 미역국 말아서 먹어. 너무 맛있는데?
진짜 진짜 맛있었다. 먹느라 정신이 없다. 칼칼한 국물과 적당히 자극적인 맛에 한우의 고소함이 맛을 배가시킨다.
더 뜨거워.
너무 뜨거워? 엄마 오늘 하루 종일 굶었잖아.
먹어.
그래서 <gasps> 먹으니까 계속 먹고 싶은 거야.
먹어.
너무 맛있어.
입에 물었게. <laughs> 입에 알지.
여기? 고마워.
또 볶음밥을 그냥 지나칠 수 없다. 탄수화물을 안 먹겠다는 다짐은 정말 작심삼일로 끝나버렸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1일 1식으로 애드워드권 내장탕을 먹은 건 정말 은혜로운 시간이었다. 오늘도 맛있는 저녁을 먹었다.
우와, 맛있는 치킨이다. 치킨.
고비가 풀리니 참을 수가 없다. 집에 있는 양배추로 샐러드를 만들어 같이 먹을 예정이다. 케첩 마요 양배추 샐러드는 어렸을 적부터 치킨과 떼려야 뗄 수 없는 환상궁합이다. 간단하게 저녁이 완성되었다.
우와.
반갑습니다.
오. 우와.
아빠 먹고 이거 엄마 먹고. 오랜만이다. 맛있어?
아이가 맛있음을 몸으로 표현한다. 아이를 재우고 남편과 오랜만에 한잔하기로 했다. 명절에 할인해서 쟁여둔 골뱅이 한 통을 꺼내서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준다.
대파 앞부분을 자른다. 아이가 자고 있어서 칼질이 조심스럽다. 생각보다 양이 많아서 반만 쓰고 반은 통에 담아둔다. 고추장 한 숟가락, 식초 4숟가락을 넣어준다. 골뱅이와 양념을 잘 섞어준다. 식초 한 숟가락을 더 추가한다. 양배추를 넣고 상추도 적당히 잘라준다. 깨와 들기름 한 바퀴를 둘러주고 비벼준다.
반갑시다.
맥주는 역시 무알콜이다. 무언의 야식 시간은 꽤나 빠르게 지나갔다.
요거트 어딨지?
어렸을 때 등교하기 바쁜 아침에 엄마가 자주 만들어 입에 넣어주던 김밥이 요즘 들어 자꾸 먹고 싶어진다. 집에 있는 간단한 재료들로 만들어 본다.
오늘 초간단
김에 적당히 밥을 올려 펴준다. 김밥 재료는 소세지 2개랑 계란 프라이, 백김치가 전부다.
소세지 2개를 이렇게 계란은 이렇게 포개고,
우월로 우월이도.
어?
아이가 같이 하겠다며 한 손에 비닐장갑을 끼고 나타난다.
주원이 조그만 장갑도 하나 사줘야 되겠다. 응?
후다닥 김밥을 마무리하고 아이도 옆에 앉아 같이 김밥을 만들어 본다.
자, 하나는 끝났고요. 여기다 놔. 응. 쭉쭉 펴, 이렇게. 펴, 이렇게.
아이는 큰 장갑을 끼고 밥을 꾹꾹 편다.
그렇지. 어이구, 잘하네. 쭉쭉 펴, 이렇게. 응. 이것도.
소세지도 김밥에 올려보고 백김치도 가득 올린다.
옳지. 옳지. 다. 간단하게 소세지랑 이것만 먹어도 맛있어.
우월이도.
자, 이제 끝! 재료 끝! 돌돌 말게요. 으짜. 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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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 우와, 잘 말린다.
밥알 되게 조금만 갖고 오면 돼. 여기다 줘. 응, 꾹꾹 눌러. 옳지. 꾹꾹. 이렇게 붙이면 돼, 이렇게. 우와, 김밥 2개 완성! 하나, 둘. 여기. 다 올려줘, 여기다 다. 우와. 밥 많아요. 밥이 아주 많아요.
만두 있어.
거기 또 있어? 짝짝 펴.
소세지가 동이 나서 멸치볶음으로 대체한다.
멸치볶음을 좀 듬뿍 올려줘.
그죠?
응, 더 줘. 단무지가 없어서 김치가 아삭아삭하게 해야 돼. 우와.
좀 팔아야 돼.
손이 좀 커져야 돼.
응.
맞아요.
아빠 타러.
손이
우원도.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바르고 마무리한다.
김밥을 썰까요?
그래?
김밥 하나 먹어볼래?
응. 여기.
김밥이 잘 썰리지 않아 터진 건 바로바로 입속으로 들어간다.
이거 뭐야?
사진 하나 딱 나오고.
애기용 김밥이 완성이다. 어른용 김밥은 조금 더 크게 잘라 완성한다.
자, 우리 지연이 한번 먹어보자. 아우.
짜잔.
<laughs> 콜라보야, 콜라보? <laughs> 여기다가 얹어줘.
이거 맛있다.
아이가 김밥 만들기에 집중을 잘해서 재밌게 만들고 맛있게 점심을 먹었다.
에너지 충전.
오늘 저녁은 소고기 된장볶음이다. 기름에 대파와 마늘을 넣고 볶다가 해동된 소고기를 넣는다. 야채는 집에 있는 당근과 배추를 준비한다. 적당히 익혀진 소고기에 당근을 넣고 볶다가 집된장 2덩이를 넣고 약간의 물을 넣는다. 된장을 잘 섞다가 배추를 넣어준다. 깨로 마무리하면 소고기 간된장 완성이다.
그래?
남편의 엄지척과 무한 감탄사를 받으며 밥을 먹었다. 오늘도 맛있는 저녁을 먹었다.